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목이 에니어그램은 왜 공부하는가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어, 뭐 저도 에니어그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이 공부를 하는데 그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방향성이더라고요. 그 에니어그램에 대한 지식이나 이런 정보를 어, 달달달 뭐 많이 외운다고 해서 뭐 인생이 바뀌는 게 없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뭐, 뭐 논어, 맹자, 뭐, 어, 장자, 뭐 이런 것들을 수많은 뭐 철학서, 심리학서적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달달달 외운다고 해서 어, 바뀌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어, 결국은 정확하게 내가 이거를 어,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활용해서 자기 자신이 추구하는 그 목적에 맞게끔 그 쓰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음, 저, 저를 위한 어, 오늘 영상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공부를 함께하는 분들 입장에서도 한번 어, 좀 멈추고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부하는 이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왜 에니어그램을 공부하는지 자기만의 목적이 어, 분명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어, 분명한 목적을 갖고 있다면 그에 따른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요즘 코칭 이런 거 많이 하죠. 코칭. 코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이 코칭을 통해서 어떠한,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가이죠. 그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그 점을 찍어야, 그래야 지금 현재 상태와 그 얻고자 하는 그 목표 사이에 그 갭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갭을 메우기 위한 어떤 행동들, 음, 뭐 이런 행동, 액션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끌어내 주어서 어, 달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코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목적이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에니어그램 공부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공부하는 어떤 이유, 음, 목적 이런 것들이 분명해야 그 목적 달성을 위해서 우리가 이 에니어그램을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공부의 어, 방향을 정확하게 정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공부해서 뭐 나는 그냥 어떤 에니어그램 이론가로서 그렇게 어, 살아가기 위해서다 뭐 이렇게 뭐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에니어그램이 어, 나타나게 된 배경을 본다면 이 에니어그램 지식만 알고 있는 것이 얼마나 그 자칫 쓸데없는 쓸모없는 짓이 될 수 있는지를 음, 알 수도 있습니다. 제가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물론 더 많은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 이제 다시 오늘 어, 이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지금의 저의 이유를 묻는다면 사람답게 살기 위해, 위해서다. 자, 그러면 사람답게 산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자, 이 에니어그램이 나오게 된 배경과도 연결이 될 수 있는데요. 이 에니어그램을 처음에 만들어서 이렇게 전하고자 했던 그 가장 앞선 그 분들은 어떤 마음에서 이걸 전했을까요? 아홉 가지 성격 유형에 대한 예, 이야기는 그 책에도 많이 나오지만 음, 에니어그램을 처음에 어, 만들어서 뭔가 세상에 알리게 된 어떤 시초격인 분, 구르지에프라고 하죠. 구르지에프와 또 그의 제자였던 음, 우스펜스키, 이 분들이 했던 말이나 책들에서 보면 아홉 가지 성격 유형에 대해서 어, 공부하라고 강조한 대목이 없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졌는지를 우리가 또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왜 이렇게 아홉 가지 성격 유형에 집착을 하는가, 이런 것들도 꼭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어쨌든 자, 지금은 이제 아홉 가지 성격 유형이 있습니다. 아홉 가지 성격 유형을 하나하나 공부하는 것과 그리고 사람을 공부하는 건 어떻게 다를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어떤 대전제가 있을 때 이 사람 하위 단계에 아홉 가지 성격 유형이 존재한다라고 어떤 맥락적인 이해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랫단에서 아홉 가지 성격 유형을 아무리 공부를 해도 자칫해서 이 사람이라는 단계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이, 이 하위 단계에서 공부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라는 단계가 있는데 그 사람 아래에 아홉 가지 성격 유형이 존재한다라고 이해하면 조금 더 에니어그램을 공부하는 방향성을 잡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자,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자면, 자, 성격대로 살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저는 성격대로만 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전 사람답게 살고 싶은 거예요. 자, 이게 조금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자, 성격대로만 사는 삶. 다른 말로 하면요, 어, 어떤 역할이나 정체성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저도 부모님을 모시고 이-, 있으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저는 큰아들이고, 그리고 우리 집에서의 위치는 이제 제 아내와, 어, 딸을 둔 아빠고요. 가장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공부나 이런, 어, 강의나 이런 거 할 때는 강사가 되기도 하고 선생님이 되기도 하고요. 누군가를 상담이나 코칭할 때는 상담가나 코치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친구들 또 사이 모임에 가서는 또, 어, 치-, 친구가 되는 거고요. 함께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동료가 되고요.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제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 그 지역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또 저한테 주기도 하고요. 제가, 음, 매경의 우버인사이트라고 하는 곳에 칼럼을 실으니까요. 칼럼니스트가 또 되는 거고요. 최근에는 또, 어, 세종시에서, 어, 운영하는 도시재생, 어, 센터 내에서 그 청년 서포터즈와 함께, 어, 또 글도 쓰고 그 함께 또, 음, 또 스터디 연구하는 또 그런 또 작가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역할이 있는데 저는 그 역할대로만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역할은 저라는 안상현이라는 사람의 일부일 뿐이죠. 성격도 제 입장에선 일부일 뿐입니다. 저는 안상현이라는 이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더 큰, 더 높은 차원의 영역이다라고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사람이란 무엇이냐? 자, 사람의 구성 요소 제가 동영상에서도 가끔 언급했는데요. 사람은 영과 혼과 육이라고 이제 삼 단계로 저는 나누는 겁니다. 이 육체, 육신, 신체 이런 것들이 다 육의 단계고요. 그 다음에 어떤 정신, 마음, 성격, 의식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어, 혼의 단계, 혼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영의 단계는, 어, 이런 개념을 받아들이고 그 수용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 이런 분들은 그냥 영혼이라고 묶어서 생각하기도 하죠. 그냥 영혼과 어떤 육신, 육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분명히 영의 단계와 혼의 단계는, 어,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영의 단계는 제가, 어, 에니어그램은 심리학과 영성 사이의 다리다라는, 음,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태어나면서 그 영혼이라는 게 생기는데 영이라는 거는 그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으로 존재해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어, 선한 영과 악한 영, 성령, 뭐 다른 말로는 성령과 악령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냥 우리가 태어남과 동시에 그냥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거예요. 마치 원죄처럼 그런, 그런 정보가 이미 우리 안에 생명의 탄생과 더불어 그냥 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한 마음이라는 것은 뭐 그냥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랑과 평화, 어, 이런 어떤 선한 행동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다라고 보면 되고, 이 악한 마음이라는 것은 어, 교만, 어, 질투, 지배욕, 물질욕, 애욕 이런 것처럼 뭐 무슨 무슨 욕 이런 것들, 예, 욕심, 뭐 이기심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한 마음은 사랑과 평화, 악한 마음은 대표적으로 교만, 질투, 지배욕, 물질욕, 애욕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미 탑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좀 더 선한 행동을 많이 하는 사람과 악한 행동을 많이 하는 사람의 차이는 이 선한 마음을 쓸 것이냐 악한 마음을 쓸 것이냐 하는 선택의 기로에서 자신이 선한 마음을 더 많이 선택한 사람은 선한 행동을 많이 하는 것이고, 악한 마음을 많이 선택하는 사람은 악한 행동을 많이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혼은 무엇이냐? 혼은 인간의 각각의 마음이에요. 이것은 영의 영향을 받아서 이 각각의 혼이 작동하는 거예요. 혼은 그냥 인간 한 명 한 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간 한 명 한 명의 그런 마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인간 각각의 그 마음은 결국 그 자신 안에 있는 영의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영의 작용으로 인해서 인간 각각의 혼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 영과 혼 합쳐서 영혼이라고 한다면 이 영혼의 작용으로 인해서 우리 육체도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서로 이렇게 물론 영향을 주는 거지만 영의 단계에서는 사실 뭐 육체의 영향을 받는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영의 영향으로 인해서 육체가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더 맞을 것 같고요. 물론 근데 영혼육은 한 통으로 해서 움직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것이 우리 사람이 어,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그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요소는 바로 영혼, 육에 의해서다라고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성격은 어디냐? 바로 이 혼, 인간의 각각의 마음의 이 영역 안에 성, 성격이라는 것이 이, 이 안에 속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성격을 공부한다. 성격 공부에만 머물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 혼의 단계에 머무르는 것밖에 안 돼요. 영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격 공부를 제 아무리 많이 한들 인간, 사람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점이 좀 이해가 되시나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격 형성 과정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영의 영역. 영의 영역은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으로 구성된다고 했죠. 그 영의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 혼이 만들어지고 이 혼은 인간 각각의 마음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인간 각각의 마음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성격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격 공부만 해서는 성격 자체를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성격 형성의 원인을 모르니까요. 자, 그래서 아홉 가지 성격 유형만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자칫하면 껍데기만 공부한 셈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성격 형성을 만들어낸 어떤 근본적인 요인들은 전혀 모르는 거니까요. 영의 세계를 알지 못하면 이 아홉 가지 성격 유형 자체에 대한 공부가 다 자칫하면 쓰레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에니어그램의 지혜라든가 에니어그램의 영적인 지혜, 이런 책들에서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하는 거예요. 본질, 에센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 개념을 알고 에니어그램을 공부하는 것과 이 개념을 모르고 에니어그램을 공부하는 건 정말 하늘과 땅끝 차이가 될 수 있어요. 왜냐? 이, 이 공부하는 자체의 방향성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이에요. 에니어그램을 공부하는 이유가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겁니다. 왜 공부를 하느냐? 이 영과 혼의 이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공부를 계속 하신다면 그냥 혼에 머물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실제 이 성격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정확하게 모른 채 성격 공부만 하니까 어찌 보면 변화할 수 있는 한계가 분명한 거예요. 사실 변화조차, 음, 변화도 착각에 빠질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에니어그램을 왜 공부하는가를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이 에니어그램이 만들어진 그 배경, 뭐 구르지에프나 우스펜스키나 이렇게 또 그 위에 뭐 나란, 나라노, 음, 이카조 이런 분들이 했던 이야기들에 우리가 반드시 귀 기울이고 관심을 가져야 돼요. 지금 나와 있는 이 아홉 가지 유형에 대한 정보들만 갖고 공부하시게 되면 껍데기만 공부하는 거고, 그것만으로는 변화할 수가 없어요. 인간답게 성장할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얘기를 꼭 주제넘게 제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를 위한 영상이기도 하고 또 저와 함께 이런 공부를 시작한 수많은 도반들을 위해서 함께 공부하는 차원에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기 자신이 왜 이 공부를 하는가, 심리 공부도 마찬가지고 직장을 다니는 이유도 마찬가지고 결혼이나 이혼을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그런 그 공부거리거든요. 그 공부를 하는 이유를 음, 자기 나름 꼭 시간을 내서 정리를 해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건 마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